오늘은 드레인 밸브로 교체 후 처음으로 엔진 오일을 교환하려고 나왔어요. 드레인 밸브 쪽이 더러워서 먼저 닦아줍니다. 먼저 드레인 밸브 안전 클립을 제거해줍니다. 오일 배출구 쪽에 실리콘 호스를 연결해서 조금 안정적으로 배출하려고 합니다. 페트병을 갖다 대고 드레인 밸브를 열어줍니다. 엔진 오일이 잘 배출되고 있어요. 이렇게 드레인 볼트를 안 풀어도 되니 정말 편합니다. 실리콘 호스 연결을 안 해도 될 것 같네요. 이렇게 페트병을 밀착시켜 놓으니 안정적으로 고정이 되네요. 다음부턴 호스 연결 없이 해야겠어요. 킥스타트를 3에서 4회 정도 움직여줍니다. 그러면 남아있는 오일이 조금 더 배출이 됩니다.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제거해 놓았던 안전 클립을 다시 꽂아줍니다.
아울러 가을철에 접어들면서 한강공원의 배출량이 잦아지고 있어 주의가 요청되니 어린이나 반려견 동반 시 주의를 당부드립니다. 이상 도청안내센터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새 엔진 오일을 넣어줍니다.
얼마나 들어갔는지 확인하고 다시 넣어줍니다. 다 넣었습니다. 엔진 오일 주입구 주변을 좀 닦아주고 오일 게이지를 넣어 오일량을 확인하고 마무리합니다. 배출된 오일량 확인을 위해 오일통에 옮겨 담고 확인해 봅니다. 배출된 양도 들어간 만큼 딱 나왔네요. 체인 유격을 보니 좀 늘어났네요. 체인 장력 조정을 위해서는 스패너 4개가 필요하며 10, 12, 14, 19mm 스패너가 필요합니다. 일단 14, 19mm 스패너로 바퀴축을 풀어줍니다. 스패너로 가리키는 쪽 묶음을 확인하시고 조금씩 조여주시면 됩니다. 12mm 스패너는 잡아만 주시고 10mm 스패너를 조금 풀어줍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작업합니다.
이제 12mm 스패너를 이용해서 텐션을 확인하면서 조금씩 조여줍니다. 당겨진 눈금 확인하시고 반대편도 동일한 눈금까지 조여주시면 됩니다. 다른 방법으론 몇 번 잠갔는지 횟수를 기억했다가 반대편도 동일한 횟수로 잠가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텐션을 확인해 봅니다. 12mm 스패너는 잡아만 주시고 10mm 스패너를 조여서 마무리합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작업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바퀴 축을 잡고 있는 녀석들만 조여주시면 끝입니다. 오늘은 엔진 오일 교환과 체인 텐션까지 조정하는 영상이었습니다.